세계인의 먹거리 한국 김. 김의 선풍적인 인기는 수출액으로 나타나고 있다. 수십 년 동안 수산물 수출 부동의 1위였던 참치 실적을 2019년부터 김이 넘어섰다. 작년에는 7억 9천만 달러를 수출해 세계 시장 점유율 70%를 차지했다. 수산식품 수출 역사상 단일 품목에서 처음으로 1조 원을 달성했다. 한국이 김을 수출하는 국가는 2010년 64개국에서 2023년 124개국으로 약 2배로 증가했다. 세계인에게 김은 곧 한국산이라는 인식을 심어주고 있다. 한국 문화의 높아진 위상 덕에 한국 식품도 세계인의 주목을 받고 있다. K-팝, K-드라마, K-영화 열풍이 불면서 자연스레 한국 음식 저변이 확대됐다. 다양한 한국 음식 중에서 김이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이유로 다양한 상품 개발을 꼽을 수가 있다. 조미김뿐만 아니라 각양각색의 간식류 출시와 더불어 김밥의 인기도 한몫했다. 또한 좋은 김 생산을 위한 지자체 간 선의의 경쟁은 김의 품질을 높이고 있다. 지리적 표시로 등록된 완도김, 장흥김, 신안김, 해남김, 광천김, 고흥김 등 많은 지자체가 김의 명산지임을 내세우며 김 품질 개선에 앞장서고 있다. 한국 김이 세계를 석권할 수 있었던 건 양식 어민의 신기술 적용 노력과 가공업체의 신제품 개발, 수출기업의 신규 시장 개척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김전성시대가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건 아니다. 김양식이 조선시대부터 시작된 것으로 미루어 보면 가장 오래된 수산 양식이라 할 수 있다.